자, 이쪽부터 이렇게 색깔이 밝은 부분이 열이 많이 가고 있다는 뜻입니다. 자, 이제 조금씩 컵 쪽으로 옮기는 거예요, 불을. 자, 이 상태에서 배관이 뻘겋게 달아오를 때까지 기다리는 게 중요하다고 그랬죠. 충분히 달아올라줘야 이 물이 된 용접봉이 잘 흘러 들어갑니다. 자, 위에서부터 이렇게 불을 이쪽으로 당기면 용접물이 안으로 흘러 들어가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자, 그러면 뒤쪽에 보이지 않는 부분은 틈새를 느끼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. 자, 이제 다 됐죠? 이렇게 해서 마무리. 자, 요 아래쪽부터 달구고 올라갈 거예요. 아, 색깔이 아래쪽이 훨씬 밝죠? 이렇게 열이 타고 올라가는 게 보이죠? 여기까지도 열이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, 지금. 자, 그러면 이제 안쪽을 중점적으로 이 컵 부분을 가열을 하는 거고, 오, 색깔 나오죠? 그러면 뒤쪽부터 잘 안 보이니까 틈에 대고 느끼면서 이렇게 문질러 주는 겁니다. 그리고 불을 위쪽으로 올리는 거죠, 계속. 자, 지금 이 아래쪽이 더 까맣죠? 위쪽이 더 뜨거우니까. 이런 식으로. 아무래도 용접봉을 접어놓고 하는 게 그래서 유리한 거죠. 자, 내가 틈에 지금 잘 넣고 있는지를 확인을 하면서 충분히 용접이 잘 됐다고 생각할 때까지 안으로 밀어 넣어 주시면 됩니다.